야, 우리 여학생도 너 윗도리 건조기 잘못 돌렸지? 아니야? 윗도리 졸라 짧은데? 너 지금 등에 햄버거 두 개 나와 있어. <laughs> 햄버거들, 야, 옆에 있는 머리 묶은 여학생들이 보고 계속 웃어. <laughs> 야야야, 잠깐만, 야야, 맘스터치! 야, 아빠! <laughs> 야, 왜 걔네들이 쳐다보고 웃어서 발개질하는 거야, 지금? 받아라, 족발당수다, 이것들아. 받아라, 족발당수다, 드롭킥! <laughs> 야, 인마, 맘스터치! 야, 똑바로 좀 앉아봐, 너. 너 그 옆에 아는 애들이야? 아는 애들? <laughs> 야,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여기 가운데 회색깔 윗도리 입은 여학생이 경호원 2명 데리고 온 것 같다, 그지? <laughs>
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바지 똥꼬에 끼는 특히 조심해야 돼. 알았지? 어머, 얘 또 나왔다. 야, 어디가? 어디가, 어디가? 우리 슬리퍼. 슬리퍼. 어디가, 슬리퍼? 어? 쟤 뒤집는 거 봐. 겁나 멋있어. 얘 뒤집는 거 장난 아니야. 자, 이렇게 뒤집어! 오, 장난 아니지? <laughs> 어? 야, 잠깐만. 여기 자세 이상해. 우와. 야, 자세 개화끈한데? 야, 이 뭐하는 짓거리야, 이거? 오, 야, 둘이서, 우와. 자, 이제부터 여자 프로레슬링 경기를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잡고 땡겨. 자, 뒤집어. 그렇지. 한 번 더. 그렇지, 달려. 뒤집어. 간다. 그렇지. 친구 방댕이를 꽂아.